안녕하세요. 와이즈코멧입니다. 오늘은 블로그 수익화 첫 번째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에 블로그를 많이 하시는데 블로그를 물론 취미생활로 하시는 분도 있지만 결국에 블로그를 통해서 수익화가 다들 목표이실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블로그로 할 수 있는 가장 첫 번째 수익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제가 자세하게 해드릴 테니까 영상을 끝까지 확인해 주세요. 네, 블로그로 할 수 있는 첫 번째 수익화 방법은 바로 네이버 애드포스트 광고 수익입니다. 네이버 애드포스트란 네이버에서 자체적으로 달 수 있는 광고인데요. 구글에서는 애드센스라고 이야기를 하고 네이버에서는 애드포스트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네이버 애드포스트 같은 경우에는요, 블로그 중간에도 이제 광고가 생기고 하단에도 광고가 생기는데 이 광고를 그 이용자가 클릭을 했을 때 그 비용이 발생하게 됩니다. 자기 자신이 클릭하는 건 안 되고요. 내 블로그 글을 이제 읽으시는 분들이 그 광고를 클릭하셨을 때 비용이 발생하는 수익입니다. 사실 그 비용 하나당 그 광고가 뭐냐에 따라서 다르긴 한데 보통 100원, 200원 굉장히 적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블로그 방문자 수, 조회수가 많아야 이 애드포스트 광고 수익이 늘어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네, 이 애드포스트 광고를 다는 방법에 대해서 먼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 애드포스트는 그냥 자동으로 달 수 있는 건 아니고요. 이걸 신청을 하셔야 광고를 다실 수 있습니다. 이 신청하는 조건에 대해서는 명확하게 나와 있진 않지만 제가 경험하고 제 수강생들 그리고 제 주변 분들이 경험했을 때 이 세 가지 조건이 만족을 했었어야 하는데요. 먼저 첫 번째는 네이버 아이디를 개설한 지 90일이 넘어야 합니다. 블로그를 시작한 지가 아니라 네이버 아이디를 개설한 지 90일 지났을 때예요. 그리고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글을 50개 써야 된다는 말도 있는데 제가 30개 정도 한 달 동안 열심히 쓰고 했는데도 승인이 났거든요. 그래서 한 달 동안 글을 꾸준히 쓰신 다음에 한 30개 정도는 채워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같은 경우에는 블로그 조회수가 100회 이상은 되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네이버 같은 경우에도 아무도 들어오지 않는 블로그에 굳이 광고를 달아줄 이유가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기본적인 조건은 만족을 하셔야 네이버 애드포스트 광고를 다실 수 있습니다. 네, 이거에 대한 어떤 세세한 과정 같은 경우에는 제가 블로그에 글로 따로 정리를 했으니 이거는 아래 링크로 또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세 번째는 이제 네이버 애드포스트 광고 수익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 1월부터 9월까지 1일 1포스팅을 계속 진행해 왔습니다. 블로그 글을 통해서 1 방문자가 평균적으로 1000명, 그리고 조회수가 1500회 정도가 됐는데 광고 수익이 얼마나 되는지 아시나요? 바로 한 4만원에서 5만원 정도 수익밖에 나오지 않습니다. 사실 1 조회수 1500 정도를 만드는 것도 그렇게 쉬운 이야기는 아니에요. 그런데 이 1500 정도 조회수가 나와도 실제 수익은 한 달에 4, 5만원 정도밖에 나오지 않는 게 현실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애드포스트 광고 수익만 가지고 이걸로 내가 돈을 벌어야겠다 목표하시는 분들은 좀 힘드실 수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1일 3포스팅을 한다거나 아니면 황금 키워드를 알려준다거나 이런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왜냐면 그렇게 해서 내 방문자 수, 조회수를 늘리려는 거죠. 근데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 이 방법들은 사실 수익화할 수 있는 방법 중에서 굉장히 생산성이 떨어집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런 방법보다는 예를 들어서 리뷰형 블로그로 키우셔서 체험단을 하시거나 제휴 마케팅을 하시거나 아니면 스마트 스토어로 연결하시는 방법, 아니면 내가 전문가형 블로그로 키우셔서 강의, 전자책, 컨설팅, 프로젝트 이런 거를 하시는 방법들이 훨씬 블로그로 할 수 있는 생산성이 높은 수익화 방법입니다. 이 방법에 대해서는 제가 다음에 영상에서 한 번 더 이야기를 드릴 건데, 하나 이야기 드리고 싶은 건 이 애드포스트 수익 광고 같은 경우에는 그냥 보험 개념, 서브 개념으로 생각을 하셔야지 이걸로 메인으로 삼으시는 분들은 굉장히 수익화 생산성이 떨어진다는 이 사실을 좀 알고 블로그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이렇게 블로그 첫 번째 수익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궁금하신 사항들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댓글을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